말은 탈 줄 알죠? 온순한 친구니까 걱정 말아요. 마나하임, 맞아요. 저기 보이는 성 이름이에요. 오딘께서 인간들에게 내리신 삶의 터전이죠. 자, 여기에요. 마나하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바일 게임 영상을 주로 만들어서 편집하고 업로드까지 다 하고 있는 Jon Vasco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클래스 변경, 일명 클체라고 하는 것의 Q&A에 대해서 알아보고 저의 생각 그리고 오딘에게 바라는 점에 대해서 또 알아보겠습니다.
오딘의 은총이 그대와 함께하길. 오딘 발할라 라이징의 CM토로 인사드립니다. 곧 신규 클래스와 함께 전사님들께 인사드릴 클래스 변경 관련하여 전사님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에 대해 사전 안내드립니다. Q&A로 안내드린 내용은 업데이트 이후 변동될 수 있으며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이후 가이드를 통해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딘 발할라 라이징 클래스 변경 Q&A.
클래스 변경 횟수는 몇 번이며 누구나 구매 가능한가요?
Warrior, Sorceress, Rogue, Priest 클래스의 60레벨 이상의 캐릭터라면 캐시 샵에서 클래스 변경권을 구매할 수 있으며 전사님들의 원활한 게임 이용을 위하여 서버당 1회만 구매 및 사용이 가능합니다.
클래스 변경권 사용 시 어떤 클래스로 변경이 가능한가요?
이번 클래스 변경에서는 기존 클래스 Warrior, Sorceress, Rogue, Priest에서 실드 메이든 클래스로만 변경이 가능합니다.
클래스 변경 진행 시 어떤 아이템이 교환되나요?
클래스 변경 진행 시 해당 클래스의 아바타, 무기 형상, 장비, 스킬이 교환됩니다. 아이템 등급 및 개수에 따라 클래스 변경의 증표를 사용하여 교환할 수 있습니다.
교환 가능한 아이템은 몇 개까지 교환이 가능하며 자세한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클래스 변경 교환 항목마다 최대 교환 개수가 다르며 클래스 변경 시 교환 아이템 선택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환하려는 아이템이 많을수록 필요한 클래스 변경의 증표의 개수가 많아지며 클래스 변경의 증표는 캐시 샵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등급별로 클래스 변경으로 인한 교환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를 요약한 표입니다.
표를 보면 아바타와 무기 형상은 일반을 제외하고 고급에서 신화까지 교환이 가능하군요. 현재 장착 중인 무기 한 개는 일반과 고급을 제외한 희귀에서 신화까지 교환이 가능하고요. 유일악세는 호각, 문장, 완장, 견장의 4가지 종류 모두 교환이 가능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주 정확합니다.
Active, passive 스킬은 교환이 되나요?
액티브 스킬은 실드 메이든의 스킬로 변환되지만 패시브 스킬은 변경 전 클래스의 스킬 북 거래 가능으로 환원됩니다.
장비 및 스킬 교환 시 강화 단계는 어떻게 되나요?
교환 시 장비의 강화 단계는 유지되나 스킬 강화 단계는 초기화됩니다. 스킬 강화에 사용된 기술서 교본은 강화 단계에 따라 일부 소급 지급할 예정입니다.
클래스 변경 과정 중 교환할 목록을 잘못 선택하면 어떻게 되나요?
아바타, 장비, 무기 형상 등 클래스 변경 시 포함된 항목들을 선택 후 클래스 변경이 완료되면 별도의 복구 및 클래스 변경 취소 등으로 도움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클래스 변경을 준비하시는 전사님들은 교환할 내역을 꼭 신중하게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오딘 복구 쿠폰 사용 시 복구 기록은 어떻게 되나요?
클래스 변경 시 아바타 탈것, 무기 형상 합성 및 장비 아이템 강화 기록은 변경되지 않습니다. 이전 클래스의 기록은 유지된 채 변경된 클래스의 기록이 새로 추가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기존 워리어 클래스로 전설 등급의 아바타와 무기 형상 합성 기록이 있는 상태에서 실드 메이든 클래스로 변경하여 영웅 아바타와 무기 형상 합성에 도전하신다면 이후 오딘의 복구 쿠폰 사용 시 워리어 클래스에 있었던 합성 기록이 아닌 실드 메이든의 영웅 아바타와 무기 형상 합성만 도전이 가능하며 전설 아바타 및 무기 형상 합성 도전이 불가능합니다. 만약 다른 워리어 클래스 캐릭터에게 오딘의 복구 쿠폰 사용 시 전설 합성 도전이 가능합니다.
클래스 변경을 진행하면 아이템 수집 목록은 변경되나요?
클래스 변경 진행 시 아이템 수집 목록을 포함하여 확인, 룬 등은 변경되지 않습니다.
클래스 변경은 얼마나 걸리나요?
클래스 변경 시 별도의 작업 없이 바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클래스를 변경했더니 마음에 들지 않아요. 예전 클래스로 돌아가고 싶어요.
클래스 변경은 클래스당 1회만 제공되므로 신중하게 선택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만약 실드 메이든이 아닌 다른 클래스로 변경하고 싶다면 다음 클래스 변경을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클래스 변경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고 싶어요.
Q&A에서 부족할 수 있는 클래스 변경에 대한 상세 내용은 클래스 변경 가이드로 안내 드릴 예정입니다. 전사님들께 도움을 드릴 클래스 변경 가이드는 추후 공식 카페를 통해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랜 시간 클래스 변경을 기다려주신 전사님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오딘 발할라 라이징에 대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Q&A 내용이 좀 많긴 하군요. 후암. 우선 제가 느낀 것들 위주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클체를 바로 하시기 전에 50레벨이 아직 안 된 부캐는 50리세라도 후다닥해서 삭제시켜야 마땅합니다. 60레벨 이상 캐릭터부터 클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것은 클체는 단 한 번입니다. 낙장불입 신중하셔야 됩니다. 클체 교환 항목수가 많아진다면 증표 개수가 늘어나게 되고 써야 되는 내 소중한 다이아도 늘어나겠죠. 아, 그리고 어쩌란 말이냐. 기존에 키우던 캐릭의 스킬의 강화 단계는 초기화를 면치 못하겠네요. 합성 이력은 클체 전 클래스의 기록으로 남는다고 합니다. 클체 후에 실드 메이든으로 새로운 이력을 다시 남기는 것이군요. 또한 각인, 룬, 컬렉은 클체와 상관이 없다고 하네요. 클체 시간은 매우 짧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한번 잘못 가면 돌이킬 수가 없게 되고 다음 원하는 클체까지 무한 대기 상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딘에게 바라는 점은 클체 가능한 기간을 넉넉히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너무 촉박하면 신규 클래스에 대해서 파악할 시간이 부족한 유저는 실수가 나올 가능성이 커질 것 같습니다. 리세 부캐 정리도 해야 되고, 아, 나는 왜 캐릭 슬롯을 비워놓지 않고 모두 저레벨로 만들어서 길드 출석을 시키고 있었더란 말이냐. 어리석었구나. 본캐만 남기고 슬롯 초기화를 해서 이런 상황에 대비했어야 되는 것을. 그랬다면 본캐만 깔끔하게 클체하고 이후로 실드 메이든으로 리세를 할 것 같은데 말입니다. 물론 실드 메이든으로 클체를 꼭 해야 되는 상황을 말씀드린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클체를 안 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그렇다면 클체 고민은 안 해도 되겠죠. 하하하. 이상으로 신규 클래스 관련 클체와 Q&A 그리고 기타 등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클체 때문에 머리 아프신 분에게 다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쫀.